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쿠몽입니다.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소중한 게시글을 요청해 주시는 분에 한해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발생되는 조회수만큼의 수익을 게시자에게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활동해 주시는 소중한 창작력과 시간을 타 커뮤니티에서 무상노동 및 셀프 노예로 허비하지 마시고 저희 쿠몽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훌륭한 활동력에 대한 충분한 보상을 받으시면서 커뮤니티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가쿠몽님께서 요청해 주신 게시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 진학, ROTC, 학군, 군사학과에 대한 확실한 정보, 예, 이렇게 해서 내용을 적어주셨는데 실질 뭐 없습니다. 내용이 이게 보니까 그냥 이 영상으로 보는 커뮤니티 지금 조회수를 그냥 타서 지금 이거를 예, 수익금을 올리는 것에 지금 혈안이 되어서 올려주셨는데 이걸 이분께 여쭤봤더니 예, 본인이 이 내용에 대한 정보를 좀 아시고 싶다고 하셔서 예, 이제 곧 부사관으로 예, 군대를 가는 것을 조금 준비 중이신데 학과를 예, 그쪽으로 갈지 뭐 어떻게 할지 지금 고민이 되신다고 하셔서 이 해당 내용을 조금 설명을 해달라고 하시는 예, 그런 상황이었다고 제가 확인을 받았습니다. 지금 여기 퍼서 올리신 글은 이거 대학교에서 지금 군사학과 요런 것을 만들어 가지고 학교에서 제 재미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뭐, 뭐 디자인과 무슨 뭐 자동차과처럼 요 군사학과 하나의 과입니다. 이걸 만들어 가지고 이제 군대를 가기 전에 예, 여기로 들어오게 해가지고 이제 학과를 돌려가지고 학교 입장에서는 이게 아주 효자과입니다. 이게 예, 군사학과가 이게 엄청나게 효자, 예, 효자의 이런 예, 과인데 내용을 제가 한번 설명을 이걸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또 해병대 부사관 출신으로서 좀 오랜 생활, 예, 군 생활을 했고 또 수많은 친구들을 그 동아교육대를 하면서 예, 거쳐가면서 군대에 대한 좀 이해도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ROTC 그리고 학군 장교라든지 시스템이 있고, 이제 군사학과, 부사관 학과도 있고 뭐 다양한 과가 있는데, 대부분이고 군사학과는 부사관 그 입대자들의 화사 임관자들 구급 공무원 뭐 시켜준다고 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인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지금 각호몽님도 해당이 되시고 군사학과 이 부분에 대해서만 제가 집중적으로 확실한 정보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이 ROTC나 학군은 사실상 나라에도 어떻게 보면 좀 필요한 부분이고, 이게 어느 정도는 시스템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장교 체제이기 때문에 장교로는 뭐 어떤 경로로 가도 사실 어느 정도 할만합니다. 군생활이. 예, 대우도 좋고 어느 정도 사람 취급을 받으실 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ROTC 학군은 뭐 어떤 경로가 되든 본인이 뜻이 있다면은 가서 어느 정도 뭐 열심히 하셔가지고 정말 뭐 위로 위로 올라가시고, 예, 물론 출신 자체는 육사라든지 뭐 그 공사회사 그런 거기 그쪽의 출신들을 비해서는 힘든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 예, 그렇지만 본인이 뜻이 있다면은 ROTC 학군도 시스템적으로는 뭐 충분히 뭐 나쁘진 않다. 학군 장교로 가시면은 삼 년 근무하셔야 되고 ROTC는 기본적으로 육 년 근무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학교 생활이 그리고 굉장히 좀 딱딱하고 흔히 일반 우리 대학생들이 생각하는 그런 청춘의 낭만과 캠퍼스 생활과는 조금의 차이점이 있다는 것들, 예, 그런 부분들도 감수하셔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ROTC를 가시게 되는 경우는 거의, 거의 젊은 이십 대를 다 갈아 넣는다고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 부분을 일부 감안하시고 또 하셔야 되고, 지금 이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각호몽님께서도 지금 하시려는 군사학과, 예, 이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일단은 요거 학과에 대해서 저는 예, 개인적으로 예, 정말 악질적인 사람들이 만든 시스템이라고 그냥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지금 여기 밑에 보면은 뭐 구급 공무원이다, 뭐 호봉 인정, 장기 복무 백 퍼센트 선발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다 뭐 상황에서 좀 달라졌을 수도 있는데, 이게 다 이렇게 군 학교 생활도 군 생활처럼 해야 되고, 예, 이렇게 뭐 일부 돈을 여러 가지 학비랑 이런 걸 대줍니다.
임관과 동시에 장기 이것은 예, 불가능한 소리입니다. 이거 예, 기존에 있는 이, 이거 군사학과 출신 아닌 친구들하고 경쟁해야 되는데 예, 사실상 뭐 본인 하기 나름이고 주임 원사 빨입니다. 그냥 부사관은 부, 부사관은 기승전결 그냥 거기 부대, 부대 원사라든지 주임 원사가 예, 그냥 결정짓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이거 학과 나와 뭐, 뭐 이런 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 예, 그리고 말이 구급 공무원 대우지 예, 뭐 아실 겁니다. 뭐 군대 다녀오시거나 뭐 이거 하사관 하면은 어떤 상황인지를. 그리고 여기서 제일 제가 크게 이제 말씀드릴 것은 우리 각 쿠몽님들이 가신다는 것을 조금, 조금 전제로 지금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군사학과 출신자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부사관으로 군대 갔을 때도. 예, 어떤 일이 펼쳐지냐면 요 군사학과 출신들, 예, 이게 대체적으로 부사관으로 오-, 오는 친구들이 뭐 집안 형편이 그렇게 좋은 사람은 잘 없습니다. 이게 장교 출신들은 좀 엘리트 집안들도 있고 한데 부사관 출신 중에 크-, 보통은 크게 집안 형편이 좋은 경우가 없어서 이제 뭐 병사들이랑 똑같은 나이입니다. 사실 똑같은 나이인데 병사들 부모님들이 와서 똑같은 나이에 그 부사관들에게 하사관들한테 자기 자식들을 잘 부탁한다고 뭐 돈도 주고 뭐 부탁하는 이런 상황이면 웃긴 상황입니다. 이게 따지고 보면. 예, 그 본인도 전역하고 빨리 뭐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것들도 있고 병사들 뭐 이제 전역하고 유학 간다 어쩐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있을 때 사실상 상당히 여러 가지가 좀 곤란한 상태로 있는 것이 부사관인데, 나이가 일단 장교는 어차피 사 년 대학 졸업하고 어느 정도 해서 오는 거고, 군사학과 나오면 뭐 이 년, 보통 그냥 병사로 들어오는 이 년 하다가 휴학 일, 이 년 휴학 똑같습니다. 이게 나이가. 그런 상황에서 이 지금 군사학과 여기서 돈으로 사람을 지금 사고 팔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예, 돈을 줘가지고 이것을 지금 발목을 잡아놓는 상태입니다. 여기 학과로 이, 이 입학을 하신과 동시에 부모님한테는 효자가 맞습니다. 왜냐면 다른 학교로 가면은 그 요즘 몇 천만 원 들어갑니다. 일 년에. 요 군사학과 가면은 무료입니다. 학비가.
여기서 그냥 일단 부모님은 싱글벙글하는 부분입니다. 돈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한창 돈이 들어가야 될 시기인데 돈이 안 들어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무로 군대를 가도 병사랑 똑같은 나이인데 병사 부모는 이 매주 와가지고 온갖 산의 진미를 사들고 와서 먹이고 또 유학 이제 전역하면은 복학 시기가 안 맞으니까 또 유학을 가는 그런 돈이 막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그 병사 부모님들은 요 군사학과 가거나 이제 부사관으로 입대하는 경우는 부모 입장에서 그냥 건진 겁니다. 그냥 돈을 써야 될 상황에서 오히려 벌어가지고 집에서 뜯어가는 이런 상황이 펼쳐지니까 이게 입장이 완벽하게 달라집니다. 이게 병사 입대와 이쪽 뭐 부사관이라든지 이쪽 계열이. 근데 그 중에서도 일반 부사관은 괜찮습니다. 본인이 선택했고 뭐 병사 가느니 부사관 가자 이렇게 돼서 뭐 어느 정도는 타협점이 되어 있는데, 이 군사학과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이게 어떤 시스템인지를 여기 안 적어놓고 지금 좋은 것만 여기 적어놨는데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군사학과로 아까 전에 또 말씀드리다 보니까 조금 다른 내용이 나오면서 길어졌는데, 제가 군생활 이제 들어가서 훈련소에 있을 때 부사관 훈련소 기간이 삼 개월입니다. 그 삼 개월 동안에 이제 말 그대로 정말 힘들게 시킵니다. 예, 밥도 안 먹고 정말 그냥 잠도 한 시간 자면서 사람 반 죽습니다, 진짜. 예, 그 저는 또 이제 해병대에 있었는데 요 뭐 어떤 경로로 인해서 해병대로 군사학과에서 그냥 졸업 시즌이 되면은 뭐 뺑뺑이를 돌리는지 뭐 성적으로 자르는지 해서 공군 부사관 가고 육군 부사관 가고 뭐 이렇게 되면서 이제 갈라져서 해병대 부사관으로 오는 친구들이 그냥 온 겁니다. 제가 있는 쪽으로는. 근데 이, 이 따로 나눕니다. 군사학과로 해서 온 애들이랑 일반 그냥 지원으로 해서 온 부사관이랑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군사학과로 온, 통해서 부사관으로 온 친구들은 못, 못 나갑니다. 이 친구들은. 이, 이게 원래는 훈련소라는 곳이 아이 더럽다 나 안 한다 이러고 그냥 나가면 나가는 곳입니다. 이게 일반으로 들어온 사람은. 그리고 그냥 병사로 가면 됩니다. 다시. 야 더러워서 못해 먹겠네 이러고 그냥 욕 치고 나가면 됩니다. 그 병사로 재입대해가지고 뭐 해병대 병사로 가든 육군 병사로 가든 가면은 끝입니다. 근데 군사학과 출신들은 이 돈에 아까 말씀드린 돈으로 엮여져 있기 때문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중간에 불가능합니다. 이 만약에 나간다. 여기서 다녔던 학비 다 토해내고 그리고 또 추가로 받는 돈이 있습니다. 이 입대 조건으로. 그래서 이게 저희는 이 친구들을 그 심청이라고 불렀었습니다. 이게 이 군사학과로 해서 들어온 친구들을 심청이, 그냥 돈에 팔려왔다 이거죠. 이 친구들이.
그리고 중간에 그만둘 수도 없고. 왜냐면 요거 그만둬가지고 여기 학비 다 토해내려면은 이게 몇 천만 원인데 이거 뭐 어떻게 토해내겠습니까? 집, 집안 형편이 힘들어서 이쪽으로 갔을 텐데. 그리고 또 이게 입대 조건으로 돈 받은 거는 집에서 홀라당 바로 다 써버렸습니다. 이게 실제로 그만두려고 했던 친구가 있었는데 이 그 이제 교육관들이라 그러죠. 조교들. 조교들이 해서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집에 전화를 했는데 돈이 없는 겁니다. 집에서 다 써버렸습니다. 벌써 받은 돈이랑 이거 학비 물려낼 돈도 없는 겁니다. 집에. 그럼 이 친구는 울며 불며 하면서 정말 뭐 거의 뭐 애가 자살할 수준으로 해가지고 방법이 없죠. 뭐 돈 못 뱉어내는데. 그 뭐 조교들한테 이제 우스, 우스강, 우스거리가 되고 시달렸죠. 많이 갈고지고 타켓이 됐죠. 이제 뭐 나간다 그랬는데 본인은 돈 때문에 못 나가게 된 거니까. 이게 일반 입대였으면은 그냥 나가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군사학과 출신이기 때문에 그것이 안 된다. 예, 그것을 아셔야 됩니다. 요걸, 요걸 통해서 들어오시는 분들. 그리고 부모님 입장에서도 절대로 자식을 이렇게 돈으로 해가지고 엮어가지고 이렇게 빼도 박도 못하게 해가지고 보내는 것은 이게 옳지 않습니다. 그 일반으로 들어오면은 사 년 이제 육 개월 근무인데 이 군사학과로 통해서 돈을 플러스해서 받고 온 사람들은 거기서 플러스 삼 년 의무 복무 기간이 총 칠 년 해야 됩니다. 이게 이거 거의 뭐, 예, 젊은 세월 다 날아가는 것이고 끝이 안 보입니다. 그게 돈, 돈 때문에 팔려와가지고 사 년 육 개월만 하고 그냥 끝내고 싶어도 그 돈 엮여가지고 그게 안 됩니다. 예, 더 해야 됩니다. 삼 년. 그런 부분들을 여기다가 이제 아무것도 적어 놓지를 않고 그냥 무조건 너는 갔으니까 장기 이거 한다. 뭐 나올 생각 자체를 말아라 이 소리입니다. 이게. 예. 그리고 여기 임관과 동시에 일 점 사사 호봉, 일 호봉 호봉 구십, 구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게 의미 자체가 없는 소리입니다. 이게 일 점 사사는 구십만 원인데 구십 한 뭐 구십일만 뭐 몇천 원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 의미가 없다. 이게 뭐 몇천만 원이면 이게 일 점 사사가 의미가 있는데 초봉 구십만 원입니다. 본봉. 예. 아무 의미가 없고 나머지 위, 위험수당이라든지 시간외 수당, 다른 수당이 플러스 돼서 나오는 건데 그것은 여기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예, 피복 지원 뭐 이런 건 당연히 줘야 되는 것이고, 예, 지금 뭐 입영 훈련, 훈련비, 뭐 차비 뭐 이거 이만 원, 삼만 원, 교재비 이거 뭐 의미가 없고, 예, 대학 지원도 예, 이거 전액 장학금, 이게 노예, 노예 그냥 요거 금액, 이게 용어가 장학금인데 요거를 예, 요 앞으로는 전액 노예 지원금이라고 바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예, 뭐 오타까지 났는데 보니까 기숙사비 전액, 이 뭐 당연히 줘야 되는 거고, 예, 이거 뭐 국내외 탐방 지원, 예, 이것도 뭐 가봐야 몽골입니다. 이런 거 뭐 군사 뭐 어쩌고 해가지고 예, 조금 저기 인도네시아 아니 몽골, 예. 전용 체력 단련장, 이거 뭐 헬스장 이거 뭐 그냥 예, 만 원, 이만 원이면 갑니다. 요즘 교육 장비 뭐 다 의미 없는 소리입니다. 이거 지금 예, 학교 문화예술 활동도 뭐 아무 의미가 없는 소리고, 그냥 요 군사가 가는 순간에 예, 내 몸 팔아가지고 가족을 위해서 그냥 내 몸 하나 판다, 심청이 되겠다, 요런 마음 가지신 분들이면 예, 고사 하시면 됩니다. 그 제 동기 중에도 너무 이게 군생활, 훈련소 생활이 힘들어가지고 정말 매일 울고 막 극단적인 선택까지 시도하고 했던 친구가 이 군사학과 출신이었는데, 그 친구가 막 제발 나가게 해달라고 땅바닥을 기면서 막 조교들한테 제발 이거 낼 돈은 없다, 나는 뱉어낼 돈은, 근데 제발 좀 여기서 나가게 해달라고 정말 뭐 개처럼 기면서 진짜 발버둥 치는 장면이 지금 엄청난 시간이 흘렸는데도 그 장면이 제 머릿속에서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이거 사람 하나 돈 줘가지고 정말 개만도 못하게 하는 시스템입니다. 이거 나라에서 금지시켜야 되는 시스템입니다. 이거 아무리 군인이었고, 예, 부사관이라는 거 보통 이제는 어느 정도 다들 먹고 살고 이렇기 때문에 지원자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사가지고 메꾸는 겁니다. 그 자리를. 예. 이거는 해서는 안 될 짓입니다. 한 개인에게. 예, 이거 정말 제발 나가게 해달라고 막 땅바닥을 기면서 울던 그 친구가 여기에 족쇄 차가지고 정말 그 돈도 없고 내 뱉어낼 돈도 없고 참 그 처참했습니다. 그야말로 처참하다는 말밖에는 표현할 수가 없는 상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이거는 향후 다 나라에서 없어지게 하는 쪽으로 방향성을 잡아야 된다. 예, 군사학과라는 거, 이거 학교 교장만 예, 그 이사장만 이걸로 재미 보는 거지 이걸로 인해서 혜택을 볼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개인 지원으로 해서 부사관이든 뭐 지원해서 나라에서 그걸 뭐 더 좋은 대우를 해주거나 장려를 해서 뽑아야지, 이렇게 돈 줘가지고 돈으로 엮어가지고 예, 이 사람을 이거 사서 그렇게 막 울부짖도록 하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예, 이것을 누군가가 국방부라든지 뭐 병무청이라든지 누구라도 이것을 좀 관계 기관에서 보시면 앞으로 이런 처참한 돈 없어서 이렇게 끌려가서 몸 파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끔 조금의 조치를 취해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각 쿠몽님께서 또 이런 군사학과에 지원해서 또 이런 부사관의 군생활에 대한 뭐 꿈을 조금 꾸시고, 아마 제 얘기를 듣고 뭐 바로 지원 계획은 철회했을 거라고 뭐 생각이 되지만, 예, 이런 군사학과 시스템이 그런 식으로 된다는 것을 예, 말씀드리면서 요청 영상 게시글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